서울 남산에 있는 해발 479.7m의 서울타워가 공개됐습니다. 서울의 새 명소로 등장한 이 탑은 연건평 4139평, 탑 자체 높이 236.7m로서 모스크바 타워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탑이며 동양 최고의 탑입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된 전망대에 오르면 서울의 전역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. 20, 30층 고층 빌딩들이 성냥갑처럼 보이고 도로의 차량 물결이 개미처럼 작게 보입니다. 그리고 날씨가 맑으면 멀리 인천 앞바다는 물론 휴전선 너머 개성 송악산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.